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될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30절로 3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셨고 이스라엘은 바닷가에 널리 있는 이집트 사람의 주검을 보게 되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치신 주님의 크신 권능을 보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과 주님의 종 모세를 믿었다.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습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순종하는 삶이 있는 것이고 순종하는 삶이라면 자연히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고 발을 내딛는 순종이 없다고 한다면, 또한 순종이 있다고 하며 믿지 못한다고 하면 그건 온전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할 만한 믿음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뒤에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바라보고는 이내 모세를 원망합니다. 모세가 이들을 말씀으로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인도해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백성이 큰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 홍해 앞에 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으로 이들을 세웠으면 이제 순종으로 그 믿음을 완성하도록 모세를 종용하고 계십니다. 15절입니다. 너는 왜 부르짖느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갈라진 홍해 앞에 서 있습니다. 한 발을 내딛어야 합니다. 갈라진 홍해를 걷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의 몫입니다. 좌우에 높은 바닷물의 벽이 있었고 그 바다 한복판을 걸어가야 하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걷는 것을 해야 합니다. 믿었다라고 한다면 발걸음을 내딛는 순종함이 이 백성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에 승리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에 걷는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그 백성과 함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소원하십니다. 모세에게 백성을 종용해서 걷게 하셨습니다. 순종의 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모세 또한 지팡이를 들어 바다 위로 내밀게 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구원도 하실 수 있고 승리도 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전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도록, 믿음이 자라도록 순종하도록 하셨습니다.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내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발과 나의 손과 나의 시간, 나의 모든 순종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지어가기를 그토록 소원하십니다. 오늘도 선포된 말씀, 그 말씀의 위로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 말씀으로 힘을 얻었다고 한다면 거기에 머무르는 자가 아니라 발을 내딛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군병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함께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